오늘은 하나님께 <clears throat> 맡겨드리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욥이 이제 한탄을 하는 내용이죠. <clears throat> 이러한 욥이 친구들에게 하는 이런 대답, 이런 한탄의 시작은 빌닷이 즐겨 사용하는 어투를 흉내냅니다. 어느 때까지 라는 이 표현법은 8장 2절과 18장 2절에서 빌닷이 입을 떼는 사용 어구였습니다. 상대의 말을 빌리는 이 논쟁 기법은 상대가 해준 말을 상대에게 되돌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악인의 운명이 빌닷이 묘사한 그대로라면 그 운명을 맞이할 사람은 바로 빌닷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한 말의 기표를 사용하면서도 그 의미를 전혀 다르게 함으로써 이 따라하는 것은 상대의 말을 약하게 하고 그리고 이것을 보는 독자들로 하여금 익숙한 전통적인 그런 이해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욥은 이런 빌닷의 표현을 빌려서 시작을 하지만 이번에도 욥의 대답은 앞선 빌닷의 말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2절에서 3절은 2인칭 복수동사를 사용해서 욥의 이 영혼을 말살하는 그런 폭력적인 말을 한 것이 단언 빌닷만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욥은 친구들의 이 지혜가 고통받는 자의 영혼을 괴롭히고 그리고 짓 부수는 짓이라고 말을 합니다. 바른 길을 가르치려는 이 친구들의 위로 아닌 위로는 욥에게 있어서 모욕과 그리고 학대의 다름이 아닐 뿐이었습니다. 4절은 또 개역개정이 의문문으로 번역은 했지만 원문으로는 그냥 일반적인 평서문입니다. 히브리어 옴남이라는 단어는 확실히, 진실로라는 의미의 부사인데 욥은 이 부사를 비꼬는 투나 반어적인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12장 2절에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라는 이 문장도 표면적 의미를 문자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4절의 뉘앙스를 살려서 번역을 하면 그래, 정말 내가 잘못했다고, 내게 잘못이 있다고 치자, 이런 정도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허물이 있다고 가정을 할 뿐 자신의 허물 때문에 심판받는다는 생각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 옴나무로 시작하는 5절에도 반어법이 사용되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5절을 직역해보자면 너희는 나보다 더 커서 나의 잘못을 가르쳐주는구나, 이런 뜻으로 직역할 수 있는데 이런 가정법 상황을 전제를 합니다. 친구들이여, 너희 그대들은 참으로 내게 자만하는구나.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것을 입증할 증거를 가지고 나에게 증언을 해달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욥은 5절까지는 그렇게 말을 하고 6절부터는 욥의 진심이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도 욥은 빌닷의 논거에 이제 반박을 하는데 18장 8절에서 10절에 빌닷이 재앙이란 악인이 스스로 쳐놓은 그물과 올가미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라 할 때 욥은 이것을 부인하면서 그 그물은 하나님께서 내게 둘러치신 것이라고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누군가를 해치려는 악한 마음으로 함정을 파놓은 것이 아니라는 이 무죄의 주장이면서 동시에 자신이 당하는 지금의 이 고난은 하나님의 주권 하에 발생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욥이 지금껏 줄곧 해오던 이러한 진술들의 연장이죠. 8절에서 욥의 앞길이 막힌 것도, 9절에 그의 명예가 바닥으로 떨어진 것도, 그리고 10절에 그의 희망이 뿌리까지 뽑혀버려서 이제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된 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11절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자신을 공격하시며 12절에 한 번의 재앙도 아니고 연속적으로 한꺼번에 재앙들이 몰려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자신의 행악이 불러온 재앙이 아니다 라는 증언입니다. 이런 욥의 진술은 1장 13절에서부터 19절에서 계속 연속된 이 재앙에 대한 진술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벌어진 일을 모르는 인간에게 이렇게 까닭 없이 주어지는 고난은 폭력으로 느껴질 수밖에는 없기도 합니다. 이 까닭을 알면 고통을 견딜 힘이 그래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지금 내가 이 고통을 당하는구나. 아, 이것 때문에 혹은 내 잘못 때문에 내가 벌을 받는구나. 아니면 내가 무슨 시험을 당하고 있는구나 라고 어떠한 까닭을 알면, 그래, 내가 이것만 견뎌내면, 이것만 조금만 더 견디면 이제 곧 끝나겠구나라는 그러한 이런 힘을 견딜 수 있는 힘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전혀 지금 욥은 그러한 까닭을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견딜 힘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인을 제공한 일을 원망하거나 아니면 잘못된 일을 바꾸거나 고치거나 혹은 후회를 통해서도 이 고통의 시간을 견뎌낼 힘이 조금은 더 생길 텐데 욥은 전혀 그 까닭을 모르고 어떠한 논리, 그러니까 인과응보 같은 이러한 논리로 자신의 고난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욥의 인내였습니다. 분명 여기에서 넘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돌아설 수도 있었지만 욥은 끝끝내 아니야. 하나님께서 어떠한 나에게 무언가를 지금 하고 계실 거야. 내가 조금만 더 참아보자. 분명 주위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주위에서 그 어떠한 폭행, 폭언들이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도 욥은 절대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께 어떠한 이렇게 탄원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뒤돌아보는 게 아니라 단지 하나님께 이 고통에 대한 호소를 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도와달라고 간청을 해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아무도 이 사태를 바로 잡으려 하지 않음을 굉장히 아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욥에게 임한 고난은 첫 번째로 재산과 가족이었고 두 번째로 극심한 육체적 고통이었습니다. 이 고통은 또 다른 고통을 초래를 하는데 욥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 친구들, 가족들은 욥을 정죄하기 급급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친척과 지인들은 욥에게서 멀어집니다. 형제들과 지인들의 이 반의어가 바로 낯선 사람, 이방인인데 욥을 둘러싼 모든 세계가 지금 반대로 뒤집어졌다는 것이 이 반의어들의 짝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14절 앞에 가까운 것이 멀어졌고 14절 뒤에 알던 것이 잊혀졌고 그리고 15절은 욥의 집에 얹혀 살던 난민과 여종이 욥을 낯선 사람이자 외국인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 주인에게 은혜를 구하는 것이 뒤집혀져서 16절에는 오히려 주인이 종에게 은혜를 입어야 하는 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18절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인 아내와 가족 그리고 형제들이 욥을 싫어하게 되었습니다.
욥의 아내에 대한 진술은 여기 외에 2장 9절과 10절에 또는 31장 10절에 나오는데 17장 17절 B 17절 후반절에 내 배의 자식들이라고 나오는 이 그 자체로는 욥의 후손, 그러니까 자녀들과 후손들, 손주들을 표현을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욥의 자녀들이 모두 사망했다는 그런 앞선 진술에 비추어서 이 배를 어머니의 자궁, 모태로 해석을 함으로써 모순을 제거를 할 수가 있는데, 즉 나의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온 자식들, 그러니까 곧 형제 자매를 지칭을 한다고 해석을 하면 이 17절 뒤의 말과 18절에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와 무리 없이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 욥의 아내가 여전히 현재 욥과 함께 있는가 아닌가, 내 허리의 자식들이 욥의 자녀를 지칭하는지 아니면 형제를 지칭하는지, 혹은 어딘가 배다른 자녀들이 또 있는가 하는 문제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가장 가까이 있었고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할 사람들이 그로 인해 멀어졌고, 욥의 사랑과 보호를 받아온 이 사람들이 욥에게 사랑과 보호를 되돌려주지 않고 그러한 멀리 멀어져 버리는 모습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원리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적용되는 원리라면 지금 욥에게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지만 지금 우리의 현실은 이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것이 현실이죠. 욥은 친구들에게 통사정을 합니다. 히브리어로 호눈니 호눈니 아템 레아이 라는 말을 하는데, 이 말의 뜻은 나의 친구들아, 너희는 제발 좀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라는 욥의 눈물 어린 호소입니다. 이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하는 방식으로 욥은 자신의 간절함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히브리어 동사 하난은 까닭 없이의 흰남과 같은 어근을 가진 단어인데, 제발 욥 자신에게서 고난의 까닭을 찾으려 하지 말아달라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기 때문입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괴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의 위로의 말과 지혜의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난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 표현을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23절 또 히브리어 미이텐으로 시작을 하면서 불가능한 가정이나 소망을 의미하는데 자신의 말이 기록되어서 이 책에 쓰이기를 바라는 욥의 소원은 결국 성취가 되어서 현재 우리가 그의 외침을 듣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욥기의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고난에 처한 이가 회복의 희망을 계속 품고 있기란 힘듭니다. 까닭도 모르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상황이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계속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살아계심을 확고히 믿고 있습니다. 자신의 온 살가죽이 다 벗겨지더라도 맨살로라도 그분을 뵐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합니다. 27절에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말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내 눈으로 그분을 볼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그의 소원이 실현되는 장면을 우리는 함께 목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욥은 하나님께 괴로움을 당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친구들이 하나님이냐 욥을 계속 추궁을 합니다. 욥 자신에게 허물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할 만큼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것은 분명 자신의 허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책임이 있다는 생각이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고난이라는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자신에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거든 입증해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욥은 여전히 억울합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욥을 폭행한 분이라는 생각에 변함이 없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완악한 고집으로 보이는 것은 아니지요. 욥은 느닷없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길을 막고 앞길에 어둠을 두시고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그리고 관모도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자신을 헐어버리시니 이제 체념하기에 이르긴 합니다. 나는 이제 죽었구나 라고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의 순전함을 증명할 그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욥은 불평을 하고는 있으나 그래도 그 와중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나는 마지막에라도 하나님을 뵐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낯선 자가 되자 순식간에 욥을 아는 자들이 낯선 자들이 됩니다. 형제들이 모두 떠나고 친척이 그를 잊어버립니다. 종들마저 주인에 대한 존경을 버렸고 그리고 연소한 자들까지 욥을 조롱하고 업신여겼습니다. 욥은 자식과 건강과 재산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를 지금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 상실이 그를 더욱 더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은 소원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원수가 되어버렸죠. 피골이 상접하고 겨우 잇몸만 남은 이 욥에게 죄인이라는 굴레를 뒤집어 씌워서 계속 자백을 강요했습니다. 알량하고 편협한 이 인과응보의 교리로 나름 신실하게 살아온 이 욥의 인생을 뒤틀고 짓밟았습니다. 가장 긍휼이 절실한 이때에 냉정한 하나님처럼 그를 친구들이 계속 박해했습니다. 욥은 가죽과 살이 뼈에 붙어있는 정도로 간신히 존재하지만 그 극한 고통의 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뵙고 신원을 받을 것을 열망합니다. 아무리 친구들이 어떠한 말을 하여도, 그리고 가족들이 나를 잊어버릴지라도, 가족들이 멀어져 버릴지라도, 또한 그 종들이 나를 이렇게 알아보지 않을지라도 욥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계속 불평의 말은 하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했습니다. 자신의 무죄와 결백을 인정해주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욥은 믿었습니다. 더는 자신을 낯선 사람처럼 대하지 않고 영접해 주실 날이 올 것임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이 고난을 인내할 수 있게 한 그의 밑천이었던 것입니다. 말에 관한 속담이 많이 있습니다. 말의 위력을 묘사하는 내용이 대부분이죠. 인간의 고유한 특성 중 하나가 언어입니다. 언어이지만 이 언어가 때로는 사람을 살리고 죽일 정도로 굉장히 위력적입니다. 최근에는 이 SNS와 같은 공간에서 각종 댓글들이 난무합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누군가는 밤잠을 설치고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을 죽이는 언어는 상대방을 대면하지 않을 때, 그리고 상대방의 아픔을 직시하지 않고 상대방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할 때 나타납니다. 사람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떤 기록을 통해서라도 속내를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이 표현을 통해서 자신의 결백을 하소연하면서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상처를 주는 많은 말, 그리고 재난으로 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말을 아끼고 곁을 지켜주는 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고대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내가 아플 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때가 참에 반드시 대답해 주실 것입니다. 주위에 누군가가 아플 때는 내가 먼저 그를 판단하는 게 아닌 먼저 침묵으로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서로가 상처가 되지 않도록, 서로가 위로가 되도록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 우리는 주님의 모든 뜻을 알지 못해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분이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계획하심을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심은 그 모든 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오직 주께 맡겨드리오니 우리를 돌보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욥을 통해 주님의 계획에 어떠한 것이 있는지 엿볼 수 있게 해주심에 그리고 깨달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욥과 같은 끝까지 끝까지 주님을 놓지 않고 오직 주님을 붙잡으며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을 고대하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지켜보고 계심을 잊지 않는 깨달음을 허락하시어 주님께서 주신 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오늘 나의 아픔엔 주님께 맡기기를, 주위의 아픔엔 침묵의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고 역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